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하도와 낙서 어, 괄호치고 네, 생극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어, 제가 요 며칠 전에 영상을 한번 업로드를 했어요. 그 육십 갑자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 어, 제 채널을 오랫동안 봐주신 분께서 그 꿈속에 이 하도와 낙서가 나타나가지고 다시 영상을 보신다는 감사한 댓글을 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분께도 보답 드리고자 네, 뭐 이 하도와 낙서 속에 들어가 있는 생극의 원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하도와 낙서 그림은 너무 어려우니까 그리지 말고요. 네, 우선 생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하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생목, 목생화, 그리고 화생토, 토생금 이렇게 이어지죠. 네, 생의 원리죠. 화생토, 토생금, 그리고 금생수. 근데 이 원리를 자세히 들여다보시면요, 한 가지 특이점이 발견이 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앙에 토가 존재하는 이유는 어, 이 양기운, 이 화의 양기운이 너무 강하니까 막바로 금으로 갈 수가 없어서 이 강한 화기운을 토가 중재를 해주고요. 그리고 금을 보호하면서 생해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엄밀히 우리가 따져서 이야기를 하자면요, 어, 이 금도 경금이 있고 신금이 있잖아요. 그런데 경금은 화기운에 대한 내구성이 비교적 강한 편입니다. 하지만 신금은요, 그렇지가 않죠. 신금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정화가 극을 하게 되면은 쉽사리 부서진다, 이렇게도 우리가 표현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설익은 금인 경금을 지나서 완성된 금인 신금을 만들어내기 위해 토가 존재한다, 이렇게 보셔도 되시겠습니다. 어, 좀 가볍게 이해하시는 분들은 어, 선생님 무토는 너무 뜨거우니까 신금에게 오히려 안 좋지 않나요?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사실 그거는 경우에 따라서 많이 다르겠죠. 예를 들어서 어, 실제로 무토가 대단히 뜨거운 것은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 강한 양기운을 이 토가 전부 다 흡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토는 정, 정말 뜨거운 게 맞고요. 그럼 열기운을 싫어하는 신금 입장에서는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매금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근데 이것도 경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르게 보셔야 되는 게, 만약에 신금이 있는데 자월에 태어났고 이게 조후적으로 대단히 춥다면요, 사실은 무토가 있다라는 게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후가 문제가 되는데, 아, 이 무토는 대단히 뜨겁기 때문에 오히려 이 무토는 도움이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 책에서 배우시고, 어, 또 뭐 신금 옆에 무토가 있으면 안 좋다, 이렇게 그냥 단편적으로 받아들이실 게 아니고요. 그 원리를 아신다면 이렇게 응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즉, 어, 신금 옆에 무토가 있으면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이 둘만 놓고 보면은 신금한테 조금 껄끄러운 존재가 될 수 있겠으나, 조후가 춥다면 또는 추운 대운을 지나고 있다면 이 무토가 대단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아, 다시 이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무토 말고 기토가 결국에는 이 신금을 보호하고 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원론적으로는 무토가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신금 입장에서는 다소 껄끄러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토가 도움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극의 원리를 담고 있는 낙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 다 똑같은데 화하고 금의 위치만 달라졌죠. 그래서 이쪽에 금이 위치하게 되고요. 이쪽에 화가 위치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금화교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런데 그게 원리이기 때문에 이제 순서가 좀 달라지게 되죠. 목극토, 토극수, 그리고 수극화, 화극금, 그리고 금극목, 이런 형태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극의 현상을 담고 있죠. 근데 이때 제가 여기에서도 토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에는 강한 화기운이 경금은 만들어낼 수 있지만 신금을 훼손시킬 수 있기 때문에 토가 개입이 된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결국에 토가 개입하는 지점은 이렇게 삼각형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극의 원리를 보시게 되면요, 토가 개입하는 지점이 이렇게 삼각형이 됩니다. 네. 즉 수하고 목 사이에서 개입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다면은 수하고 목 사이에서 개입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를 우리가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유심히 보시면요, 토는요, 토극수를 합니다. 그런데 임수하고 계수가 있죠. 이 수에는요. 그럼 목하고 수의 관계를 우리가 살펴보면 답이 비교적 쉽게 나오겠죠. 목에는 갑목이 있고 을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에는 임수가 있고 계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벌써 이제 힌트를 얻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갑목은요, 우리가 수다부목이라 그러죠. 물이 너무 많아서 나무가 썩는다. 그 설명에는 사실 해당 사항이 거의 없습니다. 네, 우리가 이 원리를 모르고 공부하시게 되면은 그냥 무조건 나무가 있는데 물기운이 많으면 수다부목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생기게 돼요. 물론 지나치게 많으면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보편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디에서 문제가 되나 하면요, 이 을목은요, 이미 물을 먹은 습목이다, 우리가 이렇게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수가 아니라 큰 물인 임수가 들어왔을 때 이 을목에게 수다 부목이 일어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조금 묘하죠. 어, 이 하도에서도 우리가 결국에는 뭐가 중심이었습니까? 요 신금, 신금이 중심이었죠. 그런데 낙서에서도 결국에 무엇을 보호하기 위함이냐는 거죠. 이 을목, 이 을목을 보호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즉 한쪽은 신금이고 한쪽은 을목을 보호하게 됩니다. 그럼 을목을 결국에 어떻게 보호를 하느냐? 이 임수하고 을목의 관계는 수생목이지만 생의 관계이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물이 많으면 수다 부목이 돼서 이 을목이 훼손되게 됩니다. 그러, 그럴 때 이 토가 토극수를 해줌으로써, 정확히 임수를 극해줌으로써 이 을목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재미난 공통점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신금은 뭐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되죠? 어, 정화, 뜨거운 정화가 극하는, 뜨거운 열기운이 극하는 것. 극하는 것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됐었죠. 자, 낙서에서는 을목이 무엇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됐었죠? 이 큰 물, 큰 물이 생해주는데 오히려 그게 수다 부목으로 훼손이 되는 걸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됐었죠. 자, 그리고 이때 정화가 신금을 대단히 강하게 극하는 것을 무엇으로 보호를 했었습니까? 기토, 이 토 중에서도 기토로 보호를 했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네, 무토 같은 경우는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고요. 그리고 예외적인 경우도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쪽은 한번 볼까요? 이쪽은 임수를 제방해줘야지 을목이 건강하게 살아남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토가 결국에 큰 활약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모든 것이 대칭되고 있는 거가 보이실 거세요. 아, 신금하고 을목 둘 다 음간이라는 건 대칭이 되지 않지만 아, 지금 보시면 이쪽에서는 극하는 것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이쪽은 지나친 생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서로 네, 이렇게 대칭 관계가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쪽은 기토로서 보호를 하고 이쪽은 무토로서 보호를 하게 됩니다. 서로 이렇게 대칭하는 것이 형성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 원리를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요, 여러 가지 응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거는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게, 이래서 신금은 정화한테 조금 불편하구나. 정화가 신금을 대단히 강하게 훼손시킬 수 있구나. 이래서 을목한테는 임수가 너무 많으면 불편하구나. 자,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어, 지금 하도와 낙서에서 드러난 중심에 토가 위치하고 있는 이유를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막무가내로 여러분들 책에서 배우신 거 가지고 그냥 원리를 생각지 않으시고 그냥 막무가내로 신금 옆에 무토가 있으면 안 좋다 그러시면 안 돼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죠. 조후가 추운 경우에는 그 무토가 큰 도움이 된다고요. 무토가 대단히 뜨거우니까요. 그리고 을목에 임수가 있는 경우도 예외적인 경우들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아주 뜨거운 계절에 태어난 을목이라면 오히려 임수가 도움이 된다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자묘형살에도 연결시켜서 말씀드리는 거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세요. 자묘형살 같은 경우에는 지장간에 임수가 있고 지장간에 을목이 있죠. 이러다 보니까 이 을목이 훼손되는 문제가 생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즉 이렇게 원리를 아시게 되면요, 굳이 자묘형살 이런 거 외우실 필요도 없으세요. 그냥 지장간을 보시면은 이 을목에게 임수가 훼손을 당하겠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그 인오술과 신자진이라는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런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인오술이 형성이 되면은 술 중에 신금이 작용을, 자극을 받는다. 왜냐면은 요 안에 화기운이 뭉쳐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특히 정화 때문에 그렇겠죠. 그리고 신자진이 되면은 진중의 을목이 자극을 받는다. 그 이유는 요 안에 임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을목이 아무래도 자극을 크게 받겠죠. 어, 제가 자극이라는 표현을 드리는 이유는요, 건강적으로는, 건강적으로는 아무래도 어, 훼손이다. 그리고 육친적으로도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심리적으로는 여기에 매진하게 되고요. 심리적으로 매진을 한다는 건 내가 그것을 추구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적으로는 어, 이게 세모입니다. 세모. 대운의 방향에 따라서 이 신금이 오히려 대단히 잘 되거나 을목이 대단히 잘 되거나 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대운의 방향을 보고 그것은 판단을 해야 될 것입니다. 공적으로 세모인 이유는 방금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심리적으로는 매진을 하기 때문에, 매진을 한다는 것은 내가 그것을 추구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루거나 이루지 못하거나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목이 잠시 잠기네요. 제가 기침 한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네, 제가 오전에는 이 목이 자주 잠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응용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어떤 명식이 있는데, 음, 무토는 제가, 아, 여기, 여기다 무토라고 쓸 뻔했는데, 네. <laughs> 일간은 쓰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크게 겁을 먹으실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신자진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물기운이 대단히 많죠. 물기운이 대단히 많기 때문에 여기는 을목의 건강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을목이라고 하면요, 이제 자율신경, 자율신경계, 그리고 근육의 문제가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어, 신금이 있는데 뭐 천간에 있든 지장간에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천간에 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오월에 태어났고 여기 정화가 있고, 네, 벌써 이렇게 되면은 정화의 극이 대단히 심해지게 돼버렸죠. 이 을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 지장간을 예시로 들었지만 천간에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정화의 극이 너무 심해졌으니까 이 신금 같은 경우는요, 갑상선, 호흡기, 그리고 소화기관 중에서도 이제 말단부에 있는 췌장 같은 기관, 그리고 콩팥, 신장 중에서도 신장 옆에 부속기관인 부신, 이런 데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을목이 있는데 임수의 기운이 너무나 많다. 그러면 자율신경이나 근육, 관절 이런 데 좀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고요. 신금인데 정화의 극이 너무나 심하다. 그러면 이런 갑상선, 호흡기, 소화기관, 신장 이런 데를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응용하실 수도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임수가 많이 있는데 만약에 무토가 강하게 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원리를 알았잖아요. 이 무토가 물을 제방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조금 덜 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정화가 그리고 오화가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기토가 주변에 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원리를 알았잖아요. 그죠? 그럼 이 기토 덕분에 이것이 조금 더 중화될 수 있다. 이렇게 원리를 아, 아심으로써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런 막 말도 안 되는 공식 달달달 외우셔가지고 공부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도하고 낙서는 제가 오늘 잠깐의 예시를 들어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 무지하게 많아요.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과학, 인문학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경금, 양간 같은 경우는 화의 그게 비교적 자유롭다 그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화기운이 너무나 많다. 화기운이 너무나 많으면은 이 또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드릴 때 갑목 같은 경우는 물이 아무리 많아도 문제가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정말 일간만 갑목이고 물기운이 너무나 많다. 그럼 이도 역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하지만 이렇게 뭐 오화가 있어서 여름이다. 그럼 요거는 또 예외적으로 되겠죠. 왜냐면은 한여름이라는 세상 속에 살고 있잖아요. 그럼 물이 제 아무리 많다 한들 여름 속에 살고 있는 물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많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왼쪽도 마찬가지겠죠. 만약에 자월에 태어났다. 그럼 아무리 이렇게 불이 많다 한들 자월이라는 공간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추운데 이건 추운 명식이에요, 여러분들. 여기는 더운 명식이고요. 네, 우리가 태어난 공간을 중요하게 보잖아요. 즉 그게 월지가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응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는 뭐 을목일간인데 임수가 너무나 많다. 천간이나 지장간에. 그럼 건강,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건강을 유념하셔야 되고요. 신금일간인데 천간이나 지장간에 정화가 너무나 많다. 그럼 그거 관련된 건강을 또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하도와 낙서에 대해서 오랜 구독자분께서 어, 감사한 댓글을 달아주셔서 저도 어, 보온의 의미로 네, 이렇게 하도와 낙서에 대한 저희 생각 중 일부를 아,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얘는 미신도 아니고요. 그리고 막 신비주의적인 것도 아니에요. 그냥 자연의 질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격국을 공부하는 것도 좋겠고요.
용신, 희신, 기구신 찾는 것도 다 좋아요. 그리고 뭐 신살 공부하는 것도 다 좋습니다. 십이신살도 좋고요. 그런데 십이운성도 좋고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요, 그 근본적인 원리를 모르면요, 아무리 책을 많이 보고 달달달 외워도요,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공부하셔가지고 소용이 있으시려면요, 수많은 상담을 해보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미세 조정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격국, 용신, 뭐 신살, 십이운성 다 좋습니다. 틀린 이론도 아니고 다 맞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공부하실 때도 늘 왜 그런가? 이게 동양 학문은요, 권위주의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도 요 얼마 전에 제 뭐 어떤 외모에 대한 지적도 좀 받았어요. 그 이 동양 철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권위주의에 너무 침식되어 있으세요. 네, 침식되어 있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권위주의에 침식이 되어 있다 보면요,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것을 아무런 의문도 없이 그냥 받아들이게 돼요. 근데 이 또 동양 학문이 그 원리를 자세하게 친절하게 설명해 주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면 이 후학들이 그것을 보면서 숨겨진 뜻을 찾으라는 의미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가지가 컬래버가 되면서 원리는 전혀 모르게 되는, 모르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중요한 게 일단은 기본적인 이런 공부는 하셔야 되겠죠. 기본적인 공부를 하신 다음에, 왜냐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막무가내로 왜 그럴까라고 생각하면 엉뚱한 생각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또는 이런 기본적인 공부를 안 하신다면은 하도와 낙서부터 아주 기본 중에 기본부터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계속 공부를 하시면 정말 명리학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끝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